안녕하세요, 지은입니다. jumpback에 이어서 점프스루 하는 방법도 아낌없이 공유해 보도록 할게요. 이전에 올린 jumpback 영상 먼저 시청하신 후에 점프스루 연습하시는 것을 추천드립니다. 점프스루는 말 그대로 점프해서 다리에서 손으로 중심이 이동되어야 하는데, 이동될 때 손으로 바닥을 힘있게 밀어내면서 다리를 복부 쪽으로 당기는 힘이 많이 필요합니다. 그렇기 때문에 jumpback에서 다리를 가슴 쪽으로 당기는 근력을 먼저 키워주시면 점프스루 하실 때 더 많은 도움을 받을 수 있을 거예요. 자, 그러면 점프스루에서 다리를 몸쪽으로 당기기 위해 어떤 자세가 도움이 되는지 알아볼까요? 제가 이전에 올렸던 handstand 그리고 jumpback 연습 방법 동일합니다. 한 가지 더 추가해서 점프스루 할 때 다리를 몸쪽으로 당기는 느낌을 가져볼 수 있게 하는 자세, 롤백입니다. 허벅지 앞면이 가슴에 붙는다고 상상하면서 최대한 당겨와 보세요. 허벅지랑 가슴이 가깝게, 그리고 손톱 밑이 하얘질 정도로 체중은 앞으로 오게 해서 10개 정도 해보세요. 생각보다 쉽지 않을 거예요. 상체 근력과 복부 힘이 많이 필요하다는 것을 느끼실 수도 있습니다. 그만큼 jumpback 점프스루는 정말 많은 근력이 필요한 자세입니다. 인내하면서 오랜 기간 동안 수련에 임했을 때 선물처럼 만나지게 되죠. Jumpback 점프스루가 되면 아쉬탕가 수련이 너무 재밌어요. 근데 금방 되는 자세가 아니기에 수련하다가 중도 하차하시는 분들도 많습니다. 그래서 제가 조금이라도 도움이 되는 자세를 알려드리려고 해요. 집에서 틈틈이 연습해보세요. 두 번째는 구부린 다리를 가슴 쪽이 아닌 겨드랑이 쪽으로 당겨옵니다. 구부린 오른다리 숨 마시고 내쉬는 숨에 왼쪽 겨드랑이 쪽으로 가져옵니다. 마시고 내쉬는 숨 겨드랑이 쪽으로 당겨오면서 복부 수축. 점프스루 할 때 지금 이 자세가 키포인트입니다. 왜냐하면 점프스루로 들어올 때 다리를 교차해서 무릎을 겨드랑이 쪽으로 당겨오기 때문입니다. 자, 이제 반대쪽도 해볼까요? 왼무릎 구부리고 내쉬는 숨에 오른쪽 겨드랑이 쪽으로 오게 합니다. 다시 마시고 내쉬는 숨에 허벅지 앞면은 가슴 쪽으로, 무릎은 겨드랑이 쪽으로. 자, 그럼 지금부터 단계별 점프스루 연습 방법 알려드릴게요. 처음에는 점프해서 들어오는 게 너무 무서워요. 그래서 다리를 처음부터 손과 손 사이로 가져오지 말고 중간에 가지고 오는 겁니다. 두 다리 교차하고 마시고 내쉬는 숨에 발등이 바닥으로 오게 해서 점프, 두 손으로 바닥을 계속 밀어내고 다리를 앞으로 끌어옵니다. 끌어오는 것도 힘들면 한 발 한 발 손과 손 사이로 걸어 들어옵니다. 다시 마시고 내쉬는 숨, 두 다리 교차하고 발등 바닥으로 점프, 끌어오거나 한 발 한 발 앞으로 가지고 오세요.
중간으로 점프가 덜 두렵다면 이전보다 더 앞으로 점프해봅니다. 내쉬는 숨에 점프. 두 손으로 바닥을 계속 밀어내고 복부 당기면서 두 발 손 사이로 가지고 옵니다. 이번에는 다리를 손목 앞으로 가지고 와봅니다. 내쉬는 숨 두 다리 교차해서 손목 앞으로 점프, 두 손 바닥으로 끝까지 밀어내는 힘 쓰면서 한 발 한 발 앞으로 가지고 옵니다. 다시 한번 숨 들이마시고 내쉬는 숨에 점프, 그리고 스루, 손과 손 사이로 통과. 이때 엉덩이가 위로 향하게. 두 번째 점프스루 연습 방법은 이전에 롤백 자세에서 무릎을 겨드랑이 쪽으로 가지고 왔던 자세 기억나시죠? 지금 방법에서 적용해 보는 겁니다. 다리를 엇갈리게 해서 가지고 오는 건데 오른 무릎을 왼쪽 겨드랑이 쪽으로 당겨오면서 점프합니다. 다시 오른 무릎 왼쪽 겨드랑이 쪽으로 먼저 당겨오고 반대 다리는 딸려옵니다. 자, 슬로우 모션으로 가볼게요. 오른 다리를 먼저 당겼기 때문에 오른 발등이 먼저 떨어지는 거 보이시죠? 두 다리 당겨오는 게 처음에 무서워요. 그래서 이렇게 한 다리씩 당겨오는 겁니다. 그러면 수축해서 끌어당기는 느낌을 알 수 있을 거예요. 이번에는 왼발 먼저 당겨오면서 점프. 다시 슬로우 모션. 단계별 연습 방법 정리해 드릴게요. 첫 번째, 두 다리를 점프해서 매트 가운데 발등 내려놓습니다. 그리고 한 발 한 발 손과 손 사이로 통과. 두 번째, 이전보다 조금 더 앞으로 두 발 점프, 그리고 한 발 한 발 앞으로. 세 번째, 손목 앞으로 두 발 점프, 그리고 한 발 한 발 앞으로 스루 통과. 네 번째, 오른 다리 먼저 왼쪽 겨드랑이 쪽으로 당겨오면서 점프. 이번에는 왼무릎 오른쪽 겨드랑이 쪽으로 먼저 당겨오면서 점프. 한 발 한 발 앞으로 통과. 다섯 번째, 두 무릎 가슴 쪽으로 당기면서 점프 스루. 한 발 한 발 앞으로. 이렇게 해서 다 정리해드렸습니다. 단계별로 연습해 보세요.
제가 jumpback 점프스루 되기 전 과정들을 겪으면서 늘 생각해왔어요. 누군가 나에게 jumpback 어떻게 해요? 라고 물어보면 이렇게 하면 도움이 됩니다 라고 알려드리고 싶었어요. 그리고 제가 몸으로 느끼고 경험했던 것들 아낌없이 나눠야지 라고 생각했었죠. 근데 유튜브를 통해서 이렇게 공유할 수 있게 되니 얼마나 행복한지 몰라요. 지금 당장은 안 되지만 jumpback 점프스루 된다고 상상만 해도 설레어서 당장 매트 깔고 요가하고 싶어지지 않나요? 그렇게 즐겁게 요가하시길 바라는 마음에 열심히 준비한 영상이었습니다. 이번 영상 도움이 되기를 바라고요. 다음 영상도 기대해 주세요. 마지막 영상은 필요한 근력 자세 정리해 드릴게요. 따라해 보세요. 그럼 저는 다음 영상에서 뵙겠습니다. 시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 늘 평안하세요. 옴, 샨티, 샨티.